수산업, 어촌의 6차 산업화는 기본 개념과 유형에서 상황의 변화에 따라 다양하게 탄력적으로 적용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 2차시 수산, 어촌의 6차 산업화 사례에서는 대부분의 경우에 1차, 2차, 3차 산업이 복합적으로 활용되고 있다는 점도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1차 산업인 수산업이 없는 2차 산업과 3차 산업만의 6차 산업화는 존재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즉, 1차 산업을 경영하는 주체가 주도적으로 역량 강화를 통하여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시장과 기술을 활용하고 수산업과 어촌의 유무형자원을 활용하여 제조, 가공, 유통, 관광, 체험 등과 연계시켜 시너지 효과를 최대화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수산업과 어촌의 6차 산업화의 추진 방향을 순서대로 간략하게 정리해보면, 첫째, 수산업과 어촌이 직간접으로 가지고 있는 유무형자산, 즉 바다, 파도, 갯벌, 수산자원, 어업환경, 지역 특산수산물, 어선, 어항, 과거 전통어업, 어업 관련 유무형문화, 해양레저 및 관광, 바다 경관 감상 등 무한자원을 어떻게 연계할 것인가에 대한 종합적인 설계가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둘째, 어업인인 생산자나 생산자 단체가 주도로 해야 하며 그러지 못할 경우에는 어업인을 중심에 두고 지역 주민과 지자체와 정부의 한시적인 공동노력이 후순위로 추진되어야 할 것입니다. 셋째, 조직화와 사업 추진 절차는 주도할 생산자나 생산자 단체를 결정하고 지역 자원의 발굴과 활용 가능성이 있는 자원 리스트를 작성하고 그 다음으로 소규모 비즈니스 차원으로 추진할 수 있는 1차 산업화 자원, 2차 산업화 자원, 3차 산업화 자원 발굴과 융합 가능한 자원을 결정하며 고용 및 부가가치 창출을 통한 지역 공동체 회복 및 지역경제 활성화 플랜 작성 등을 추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지역에 맞는 유형을 선정해서 세부 실천 계획을 수립, 추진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수산업과 어촌의 6차 산업화를 추진하는 목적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첫째, 소비자 지향의 수산식품 또는 레저, 휴식 공간을 제공함으로써 어촌의 소득과 고용을 증대시켜 활력 있는 어촌 지역으로 재생하는 것이며, 둘째, 안전하고 안심할 수 있는 수산물을 생산하여 공급함으로써 소비자에게 신뢰를 얻는 것이며, 셋째, 수산물의 생산 및 가공에 있어서 기존의 관습적 경영 방식에서 탈피하여 사회적 편익을 높일 수 있는 스마트 수산업과 어촌 경영 방식을 확립하는 것이며, 넷째, 지속 가능한 수산업과 해양 환경의 보존, 유지를 위해 수산자원 및 어촌의 유무형자원의 관심과 배려, 아름다운 어촌 경관 등을 기반으로 해양 레저 및 관광 사업을 개발하여 도시민과의 어촌 교류 촉진을 확대하는 것이며, 다섯째, 경쟁력이 열악한 어촌 지역 경제의 재생과 지속 가능한 발전을 담당할 수 있는 차세대 리더 양성이 6차 산업화를 장기적인 성공으로 이끌 수 있는 핵심 요소일 것입니다. 경기도 화성시 서신면 백미리는 180여 가구 430여 명의 주민들이 사는 작은 어촌마을로 해산물 종류가 많고 그 맛 또한 다양하여 백미라고 불리어졌다고 합니다. 모래반 바지락반이었던 마을 앞 어장이 1990년대 중반부터 인근 시화호와 화홍지구 개발 계획이 실행되면서 물길이 바뀌어 마을의 주 수입원인 바지락과 모시조개, 낙지, 굴 등 주요 수산물은 급격하게 감소하였고, 갯벌을 터전으로 생계를 이어오던 백미리 어업인들의 소득은 곤두박질치며 생계마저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2004년부터 마을 앞 넓은 갯벌에 수도권 레저 인구를 불러들이는 어촌 체험마을을 운영하며 백미리 어촌마을이 일궈낸 성공 신화는 현재 전국의 어촌마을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사례는 어촌 주민이 감태 가공품을 만들어 수출하고 새로운 소득원으로 정착시킨 충청남도 서산시 지곡면 중앙마을입니다. 중앙마을은 2016년에 6차 산업화 대상마을로 선정된 후 2019년까지 총 16억 5천만 원의 사업비를 지원받아 가공 공장을 건립하고 상품 브랜드, 포장 디자인 개발과 마을 주민에 대한 역량 강화 교육 컨설팅 등을 추진하였습니다. 부산광역시 기장군의 공수 어촌체험마을은 도시 확장에 밀려 점점 축소되어 가고 있는 대도시 어촌의 역사적 지역 명칭과 아름다운 바다 경관을 접목 활용하여 어촌의 지역 경제가 활성화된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6차 산업화 추진 과정을 살펴보면, 첫째, 공수 어촌 체험마을은 뛰어난 자연경관과 편리한 교통 접근성을 활용하였습니다. 맑고 푸른 동해바다로 이어진 해안도로를 따라 이어진 수려한 해안절경과 천혜의 자연경관으로 도시민의 휴양지로 각광받고 있으며, 해운대 및 송정해수욕장, 동부산 관광단지와 인접하여 관광개발의 잠재력이 매우 풍부한 마을입니다. 수려한 자연경관과 전통 육수장망 어업 등을 관광자원화 추진한 3차 산업 중심의 어촌 6차 산업화 사례인 대양 어촌 체험 휴양마을을 살펴보겠습니다. 6차 산업화 추진 과정을 살펴보면 첫째, 지리적 여건 및 아름다운 경관을 활용하였습니다. 대양 어촌 체험 휴양마을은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인 부산의 가덕도에 위치한 마을로 가덕도의 연대산 정상에서 보면 큰 목의 형상이 나타나 대양마을이라고 불려왔으며 다른 명칭으로는 가장 큰 항이라는 한목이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마을 볼거리로는 대양 세바지 일출 및 해안절경, 로스트벙커 외양포, 가덕등대와 자생 동백 군락지 등이 있으며 해양수산부 지정 어촌체험마을의 거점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바지락, 굴, 꽃게, 우럭, 농어, 낙지, 주꾸미, 갑오징어 등 일품목 대량 생산이 아닌 다종 소량 생산 특성을 가진 대야도는 1차 산업 중심에서 어촌 체험마을 사업을 접목시켜 안정적인 새로운 어가소득을 확보하려는 변신을 계속 추진하고 있는 어촌 마을입니다. 맨몸으로 부딪혀 이뤄낸 명품 브랜드 삼남매 참전복 조상현 씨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조상현 씨 부부가 지인들에게 맛보기로 한두 상자 배송했던 전복이 싱싱하고 맛있다는 입소문을 타면서 점차 주문이 늘어나기 시작하였는데요. 이때 2살 터울의 삼남매를 생각하며 만든 삼남매 참전복이라는 상호를 달고 본격적인 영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5톤급 연안 복합어업 허가 어선을 구입하여 낚시어업 기술을 배우면서 지인들이 찾아오면 취미인 낚시도 함께 다니고 있습니다. 이처럼 안정적인 소득을 키워가는 부부기업의 성장 스토리를 살펴보면 생산 기반 시설은 연합복합어선 한 척, 전복 양식가들이 50칸, 냉동탑차 한 대, 수산물 보관 처리장 148제곱미터 등을 갖추고 본격적인 전복 판매를 위해 삼남매 참전복 쇼핑몰을 운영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로 인해 나날이 성장하여 3년 만에 전복 하나로 연매출 1억 5천만 원을 달성하게 되었고 산지 싱싱한 수산물을 모아 전국으로 배송하여 연매출 10억 원을 목표로 부부기업을 키워가고 있는 중입니다. 6차 산업화는 기업의 관점에서 볼 때 생존을 위한 필사적인 노력과 전략의 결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촌 공동체가 사업 주체로서 6차 산업화를 이끌기 위해서는 기업체에 준하는 절박함과 생존에 대한 강한 의지가 필요한 데 비해 현실적인 여건은 매우 미흡한 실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